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 오늘 또 교동에 왔습니다. 참게 사냥, 사냥 왔는데 바람도 살살 불고 오늘은 참 좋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님, 구독자님하고 같이 동출되어 있네요. 저보다 빨리 와가지고 참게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한 열두 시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는 교동입니다. 오, 세 마리, 세 마리. 겁나 커요, 겁나 커. 오이구. 순놈인가? 순놈인가 보던데? 순놈, 순놈.
얘는
대왕, 대왕. 아유.
또 뒤집어졌어.
안 뒤집어지니까 세 마리 나오네. <laughs>
아유, 이거 어디서 저기야?
이거 순놈, 순놈. 엄청 커. 꽃게네, 꽃게 완전히.
순놈이 그거?
네, 순놈, 순놈.
아.
가만히 놔놓으면 저기가 그냥 잘 풀어요. 이상하게. 얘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도 하니까. <laughs> 으쩌쩌쩌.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어이구, 어이구. 한 마리. 크다, 커.
작다, 진짜.
자, 올리시겠습니다. 어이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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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어, 맨날 꽝이요, 사장님. 자, 샘진. 오, 오. 어이구, 대박, 한, 한 마리, 한 마리. 오, 크다. 얘가 저, 저, 참치 맛은 안 해. 에? 겁나게 크네. 네, 오늘 조과는 사십다섯 마리 잡았어요. 어, 그래도 꽤 나오네요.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첫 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숭어 사냥. 여기는 동검도입니다. 오늘 숭어 지렁이는 장리 낚시터에서 오늘 잡아온 장리 낚시터에서 숭어 지렁이는 많이 공급하겠습니다. 어, 싱싱합니다.
오늘 처음 잡은 거, 잡은 걸로 했는데 캐스팅을 해놨습니다. 낚싯대는 삼다도 사이공에 뽕돌은 삼십 호 달고 찌는 오 호찌 달았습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로 우리 강화도의 박사장님, 김사장님 오늘 따라왔습니다. 같이 오늘 첫 출조했는데 조과가 나올지 답사차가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한 이십사, 오 도 되더라고요. 어제도 한 이십 도 됐는데 혹시나 해서 동검도에 한번 출조해봤습니다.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다 여섯 몰, 여섯 몰입니다. 만조는 지금 동검도 때는 다섯 시 이십 분쯤 되네요. 지금은 시간은 네 시 십 분. 입질이 없네, 입질이 없어. 아, 한 개만보다 힘이 없네. 미끼, 미끼. 한 개만 두 마리만 잡아. 한데 미끼가 금방 없어지네.
강화도는 아직 이른가 보네. 야, 엄청 싱싱합니다. 어유, 이를 숭어 백지렁입니다. 망둥이 입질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영종도 영종대교입니다. 날씨는 좋은데 강화도에 첫 출조 해봤는데 지렁이도 새거로 오늘 잡은 걸 했는데 이야, 입질이 없습니다. 여기는 동검도입니다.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만슬에 한번 해봤는데도 강화도 아직 이른가 봅니다. 다음에 한번 더 출조 한번 해야겠네요. 다음 이번 주 지나면서 날씨가 이제 계속 풀린다니까 한번 더 다시 한번 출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